이번에 다녀온 곳은 부천에 위치하고 있는 물멍밥상에 다녀왔습니다. 이곳은 커피도 마실 수 있지만 정말 독특하게도 한정식을 먹으면서 물멍을 할 수 있는 이색적인 곳이랍니다. 저는 식사를 하고 방문했기 때문에 간단하게 커피 메뉴를 주문했는데요. 따뜻하게 라떼 한 모금 하고 천천히 둘러볼게요. 처음부터 저의 시선을 사로잡았던 redtail catfish 어항을 한번 구경해볼까요? 이 어항에는 존재감을 뿜뿜 내는 가이앙과 아이스 스팟 등이 같이 지내고 있어요. 어항 크기도 꽤 큰 편이고 처음 보는 생물들이라 신기하게 한참을 바라보았답니다. 다시 봐도 신비로운 느낌이 가득한 게 정말 인상적이었답니다. 제일 눈길이 가는 redtail catfish입니다. 등 지느러미 앞쪽에 철갑을 두른 것 같은 포스가 남다르네요. 그리고 머리 부분이 독특하게 생긴 이 물고기의 이름은 사실 잘 모르겠네요. 혹시 아시는 분 댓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귀여운 매력의 이 친구 이름은 뭘까요? 오묘한 매력의 가이앙도 보실까요? 그 뒤로 아이스 스팟도 등장하네요. 저기 무언가 물고 있는 오스카도 보이고요. 정말 신기하게 생긴 모토로 가오리도 있어요. 가오리는 바다에만 사는 줄 알았는데 민물에서도 살고 있었네요. 빼꼼히 보이는 시노돈티스와 redtail catfish 유어도 보이네요. 이 어항에는 redfin giant barb가 있네요. 이렇게 정말 다양한 물고기들이 살고 있답니다.
여기는 콩고 tetra와 레인보우 샤크도 보이네요. 열일 중인 비파도 있어요. 이끼를 먹는 모습이 정말 귀엽지 않나요? 이끼를 먹기 위해 입을 쉴 새 없이 움직이네요. soil을 파고들 것 같은 열정. 그리고 비교적 작은 어항도 있네요. 여기는 glass catfish와 구피 등이 있는 수초항이 있어요. 차 한잔하면서 수초항을 보는 건 정말 힐링되는 시간이랍니다. 이날은 밥을 먹고 왔지만 다음번엔 밥도 먹고 싶어지네요. 뒤뚱뒤뚱 귀여운 금붕어들. 오순도순 이야기하며 물멍할 수 있는 자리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 자리에는 full black angel들이 살고 있고요. 가족 단위를 위한 룸도 구비되어 있답니다. 물멍밥상의 출입구와 카운터 전경입니다. 뭔가 밥 달라고 쳐다보는 것 같은 먹성 좋아 보이는 파아카 복어도 있네요. 너무너무 귀여운 거 있죠? 그리고 베타어항도 보이네요. 형형색색 색깔이 참 예쁘죠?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잘 꾸며져 있답니다. 다음번엔 부모님과 함께 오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묘한 블루 컬러를 지니고 있는 blue parrot들과 물총고기도 살고 있어요. 한쪽에는 이렇게 각종 용품과 생물을 살 수 있는 곳도 있고요. 분양을 기다리고 있는 베타들이네요. 마지막 출입구에 보이는 어항에는 골드 다이아몬드 엔젤과 폴립으로 보이는 생물들이 있네요. 오늘도 맛있는 커피도 마시고 잘 놀다 갑니다. 다음번엔 밥 먹으러 오고 싶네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